네, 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에서 음식료랑 전력기기 섹터 담당하고 있는 손현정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삼양식품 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도 이번에 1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목표 주가를 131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어요. 원래는 110만 원이었는데, 그래서 계속 이렇게 목표 주가를 상향할 수 있는 이유가 이제 삼양식품이 계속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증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음식료 전반적으로 좀 업황이 turnaround 하는 것도 있지만 삼양식품이 사실 작년부터 계속 끌어주면서 좀 엄청난 좀 성장세를 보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확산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음식료 자체가 지금 업종 평균이 보통 우리가 PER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12개월 포워드로 보게 되면 한 12배까지 올라온 상황이긴 해요. 그러면 코스피 value보다 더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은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좀 중요한 요인을 꼽자면 앞에서 삼양식품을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그 외에도 PQC라고 저희가 흔히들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도 중요할 거고, 그리고 이제 물량, 수량이 얼마나 올라오는지도 중요할 건데 이건 보통 수요랑 관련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익 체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비용 단에서도 작년에 비해서 올해 개선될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과 기대감이 함께 반영이 되면서 음식료 전반적으로 좀 해가 뜨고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면 이게 일단 미국에서 인기가 이제 떠오르게 되면서 상당히 쇼티지까지 가게 되는, 그러니까 공급에선 쇼티지가 나오고 수요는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1분기에 라면 수출만 보더라도 미국은 계속 하이 레코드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는 한 30% 정도, 30, 40% 정도 증가를 한 걸로 확인을 했고, 중국도 사실 YOY로는 70% 정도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라면의 수출량이 점점점 이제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과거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수출이 잘 나올 때 음식료 업종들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차트를 한번 보시더라도 음식료가 코스피보다 이제 아웃퍼폼하는 value를 보여줬을 때 2016년에도 항상 수출이 좋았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는 중국 쪽이 좀 이끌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리온의 value가 상당히 높았던 그런 시기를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수출이 Q의 요인에 가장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은 Q만 잘 좋다고 해서 갈 수 있는 음식료 업종은 아닙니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는데, 왜냐하면 작년에 우리가 삼양을 봤을 때도 삼양식품의 수출이 사실 올해만 좋은 게 아니라 작년에도 굉장히 좋았잖아요. 계속 꾸준히 좋았었습니다. 그런데 전반적인 음식료 업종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 수출도 중요한데 이때 같이 맞물리는 요인들이 뭐 가격이 오른다던가 아니면은 또 환율이 떨어진다거나 그래서 또 원달러 환율뿐만 아니라 뭐 원가 측면에서도 이 곡물가가 하락하면서 C의 요인들이 긍정적으로 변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 더 좋기는 합니다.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이 수출이 가장 압도적이긴 했는데 과거와 다른 점은 미국이 주도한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원래 미국에서 수출이 음식료가 잘 나갔던 시기가 없었다고 사실 전 보고는 있는데요. 그래서 정말 삼양식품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공식품 수출 내 지금 보여드리는 표를 보더라도 24년만 보더라도 미국이 중국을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중국 비중을 앞섰고 수출이 지금 증가하고 있는 Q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포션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주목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세상 생각을 할 때 ASP 이런 가격의 단가 같은 경우에도 중국보단 미국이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냥 단순하게 비교를 해드리면 예를 들어서 불닭볶음면이 뭐 편의점에서 우리나라에서 한 1,300원, 1,200원 하더라도 미국에서는 사실 한 20, 30% 정도 더 비싼 그런 가격으로 팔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보다도 ASP가 높은데 이 큰 시장의 포션이 더 늘어나고 있다는 점, 근데 수출을 미국이 특히 라면이 미국 쪽으로 주도하고 있다라는 점이 이번에 음식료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수출뿐만 아니라 내수에 대한 희망도 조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전망치도 낮추고 전체적으로 이번에 기사 계속 나오는 것도 5월 달에 연휴였는데도 지갑을 다 닫았다. 이런 뉴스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래서 시장에서도 소비가 얼마나 살아날 것인지에 대해서는 뭐 아주 희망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조금 희망적인 편이고 그래서 조금 갈리기는 하는데요. 일단 경제 선행 지표를 보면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게 있죠. CCSI라고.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도 이 소비자 심리지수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된 그래프이다 보니까 1, 2월 달에 100 이하로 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기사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5월 달에 소비자 심리지수가 아직도 안 좋은 건 맞는데요. 가장 선행지표라고 할 수 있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100 위로 올라왔네. 이것도 사실은 약간 turnaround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그널로 저는 보고는 있거든요. 왜냐하면 식료품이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기대할 수 있는 건 제가 보여드리는 표에서도 추가 경정 예산안 발표 시기랑 좀 비교를 해봤어요. 아시겠지만 지금 추경이 원래 상반기 내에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됐다가 조기 대선 뒤로 미뤄진 상황이죠. 그럼 더 강력한 추경이 나올 걸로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경 시기와 이 소비자 심리 지수를 비교해 보더라도 100 이하에 있을 때 추경이 발동되면 더 극적인 효과를 나타냈던 게 계속 역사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100 위로 살짝 올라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막 그렇게 엄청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괜찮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 추경이 만약에 발동이 된다. 그리고 조기 대선에서 지금 많은 정책들이 나오고 있죠. 소비 쿠폰을 풀 수도 있고 돈을 푼다라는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지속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보다 더 depth 있는 이제 경제연구소라든가 이런 분들이 <laughs> 보셔야겠지만 일단 단편적으로 하반기에는 반짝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희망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가장 빠르게 지표로 나타나는 건 다시 식료품의 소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수의 소비가 조금 살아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작년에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흔히 얘기하는 기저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작년에 안 좋았기 때문에 YOY로 전년 대비해서 올해 하반기에 올라올 수 있는 희망이 있는 건데, 그럼 이거를 단기적으로 기업의 실적으로 반영을 하게 된다면 YOY로 당연히 실적이 성장을 하겠죠. 이 가운데 작년보다 좋아지는 환경이 가격이 올려져 있죠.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물가 안정 정책이 너무 심했다가 약간 우리가 좀 어려운 또 상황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타워가 없을 때 약간 눈치를 보면서 음식료 회사들이 빠르게 가격을 올렸습니다. 사실 5월 28일까지도 올렸어요. 어떤 주류 업체는 28일에 또 가격을 올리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대선이 오히려 나타나기 전부에 빠르게 가격을 계속 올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올린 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내수가 살아나게 되고 소비 심리가 좀 올라오게 되면서 여기에 PQ의 성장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도 올라져 있는 상태, 그리고 수량이 수요로 올라오고 있는 상태, 그럼 PQ의 성장이 전체적인 기업들의 매출과 이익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여기서 또 긍정적인 건 곡물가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준비한 표에 따르면 지금 원화 환산 곡물 투입가를 보여드리고 있고, 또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거는 곡물 가격과 음식료 업종 지수의 상관관계인데, 여기서 더 업데이트를 해드리면 최근 들어서 곡물가는 계속 하향 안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선물 지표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옥수수, 대두, 소맥을 같이 움직인다고 보고 있어서 이쪽에 3대 곡물이 음식료 업종과 딱 반비례 관계를, 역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lagging이 보통 나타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옥수수, 대두, 소맥, 원당도 포함해서 다 수입을 합니다. 그래서 한 70% 정도 수입을 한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이제 lagging이 생겨서 원화가 환산됐을 때 투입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원달러 환율이 작년에 기억을 해보셔더라도 상당히 높았었죠. 그래서 사실 작년부터 이 곡물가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이제 달러 강세가 있었다 보니까 이게 반영이 되면 기업들의 원가에는 여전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계속 기업들은 입장을 표명하고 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곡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370원 그리고 하반기에 1350원까지 떨어지고 더 내려간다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곡물가도 떨어지고 원화 가치도 올라가게 되면서 달러 약세가 되면 이게 스프레드가 개선이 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면 기업들의 이익에 상당히 좀 마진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가격도 올렸고 내수가 반짝이지만 올라올 수도 있고, 이 상황에서 곡물 투입가와 이제 원화 환산으로 했을 때도 C단에서도 비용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는 사실은 전반적으로 상반기보다 하반기의 실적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특징이 미국이나 다른 기업 국가들과 다르게 물가 안정 정책이랑 이 식료품이랑 큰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농심 같은 경우에도 국민 라면이잖아요. 점유율 자체가 50% 훌쩍 넘으니까 이런 거 생각할 때 기업들의 약간 그런 가격에 올리고 내리는 거를 국가에서 계속 제재를 하게 됐던 게 이제 역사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면 농심 라면 가격 인상 사이클을 보시더라도 이때 이제 가격을 올렸다는 게 이제 사이클로 지금 보여지잖아요. 보통 한 3, 4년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대선이 이제 발동이 되고 정책이 새롭게 나올 때 항상 물가 안정 정책을 많이 써요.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 이제 조기 대선이 완료가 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아마 또 물가를 잡기 위한 뭔가의 스탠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빠르게 올리려고 하는 회사들의 움직임이 있는 거죠. 네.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럴 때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곡물가와의 스프레드를 보셔야 되는데 코로나 때 시기에는 곡물가가 또 올랐던 시기였습니다. 보시면 이제 2021년 이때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때 가격이 많이 곡물 가격이 이미 올라가고 있었을 때 그러면 전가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판매 가격에 이걸 반영을 하면 기업들이 갖고 갈 수 있는 이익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텐데 근데 정부에서는 이 가격을 못 올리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익이 훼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기업들은 그때 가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가도 확실히 반영이 됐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를 하면 가격 인상 시기에는 확실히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 기업들의 이익 가치가 개선이 되는 걸 기대하면서 가격 인상을 새로운 모멘텀으로 보고 있는 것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상기후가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이제 수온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엘니뇨, 라니냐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수입을 하는 옥수수, 대두, 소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나 아니면 남미 이쪽에 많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기후랑 상당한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기후랑 좀 연관을 시켜보면 엘니뇨일 때 우리 옥수수, 대두, 소맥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풍작입니다. 그러니까 따뜻할 때거든요. 엘니뇨는 수온이. 보시면은 지금 제가 준비한 표에 따르면 이제 0도를 기준으로 온도가 올라갈 시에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엘니뇨고요. 그리고 0도 이하로 떨어질 때는 라니냐입니다. 그래서 수온이 떨어질 때 특히 이 동태평양 쪽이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럼 동태평양에선 흉작이 나오고 엘니뇨의 때는 풍작이 발생을 합니다. 그럼 풍작이면은 공급량이 많아지니까 옥수수, 대두, 소맥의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사실은 작년에 그런 흐름을 보여왔고 그런 것들이 재고가 지금 많이 쌓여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후 얘기를 해주실 때 라니냐가 오면 사실은 그럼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음식료 업체들은 원가 차원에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 라니냐가 얼마나 될 것인가, 오래 될 것인가가 사실은 중요한 포인트긴 했었는데 정말 다행인 건 작년까지 1년 내내 지속됐던 엘니뇨가 끝났고 라니냐가 오긴 왔었는데 쥐도새도 모르게 그냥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라니냐가 정말 빨리 끝났어요. 그러면 식품업체들한테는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상 올해는 편안하게 곡물가가 하향 안정화된다라고 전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의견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기상청도 맨날 틀리듯이 저도 틀릴 수가 있는데 라니냐가 이번 가을에 또 오게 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지속성이 상당히 중요할 것이고 그게 온도가 0도에서 얼마나 더 떨어질지도 중요하겠지만 만약에 최악의 상황에서 라니냐가 지속이 된다. 그러면 lagging을 또 하게 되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내년 상반기 이후부터 아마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럼 내년 상반기 이후부터 음식료 업체들이 투입하는 원가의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음식료 업종을 좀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저성장 산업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다운 사이클이 길어지면 정말 재미없는 산업이거든요. 근데 그 다운 사이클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됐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주가를 나타낼 수 있는 valuation PER을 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저희가 2016년 가장 2차 사이클에 이 고점을 찍은 이후부터 계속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한 8년 정도 된 거죠. 8, 9년 정도 됐어요. 그 상승 사이클이 온 지. 근데 이제 이 사이클이 딱딱 맞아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단 주기가 맞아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PQC가 온전히 맞아 떨어졌을 때 이 시기가 이례적으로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과거에 그러면 1, 2차 사이클 때 어떤 공통적인 요인들이 있었을까 봤을 땐 그 말씀대로 PQC가 다 맞아 떨어졌었습니다. 일단 1차는 과거 2004년에서 2008년 4년 동안 좀 지속이 됐다고 보고 있는데 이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국가들이 경제 성장을 또 하고 있는 시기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해외 성장, 판가 인상, 환율 하락이 또 맞아 떨어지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value가 음식료 업체들이 한 19배에서 20배까지도 갔었던 시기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차 사이클이 아까 오리온 잠깐 언급을 했지만 중국의 수출이 Q의 그 상승 요인으로 가장 크게 작용했던 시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에 많은 수출을 하게 되고 과자도 많이 팔고 라면도 팔았겠지만 이때는 제과 쪽이 조금 더 강했습니다. 초코파이 위주로요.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HMR이라는 이런 트렌드가 또 생기기도 했었고 원달러 환율, 금리 인하 시기 이게 딱 맞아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마침 또 사실 곡물가는 사이클이 있는데 곡물가가 하락하는 사이클과 맞아 떨어졌던 거죠. 그래서 더 과거보다 세게 상승 사이클이 나왔던 게 2차 사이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2010년에서 2016년까지 지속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이때가 가장 좋았던 시기이다 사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3차가 좀 도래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제기하는 게 이제 저의 당사 의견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과 중국의 수출이 같이 이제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사실은 미국이 새로운 수요가 발생했다는 게 가장 중요한 점이겠죠. 그거를 이끈 게 라면 삼양식품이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없었던 신규 수요가 이번엔 새롭게 촉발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마침 또 가격 인상 사이클이 도래하는 시점에 이 수출이 잘 나가기 시작을 했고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시기이죠. 그래서 작년까지 굉장히 높았다가 이젠 떨어지는 시기이고 곡물가도 안정화되는 시기가 맞물렸다 했을 땐 3차 시기인 건데 잠깐 다운 사이클이 왔던 얘기를 좀 해드리면 이때는 사드 때문에 중국 잘 가던 수출이 확 꺾였던 거라 보시면 됩니다. 사실 사드가 아니었다면 조금은 좀 완만하게 떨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요. 네, 사드가 있었기 때문에 급격하게 빠지면서 계속 우하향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때는 코로나 시기였죠. 코로나 때는 음식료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기억나는 게 저도 메타버스 이런 성장성 있는 인터넷 게임, 네이버, 카카오 이쪽에 굉장히 잘 갔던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더라도 사실상 좀 크게 반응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근데 코로나 시기 때 실적은 좋았었어요. 기업들이 실적이 오히려 내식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물가도 또 많이 올라왔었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적 자체가 나쁘진 않았었는데 하지만 다른 산업의 호황에 비해서는 조금 언더퍼폼 하지 않았었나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3차 사이클은 다시 돌아와서 이 수출과 해외 성장과 그리고 판가 인상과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시기, 곡물가가 안정화되는 시기가 다 맞물리면서 이번에 사이클을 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중국과 그리고 예전에 해외 성장 없었다가 생겼던 그 촉발된 사이클만큼 갑자기 20배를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식료품은 이제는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수의 포션이 큰 기업들은 저성장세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과거에 보여줬던 성장성만큼의 그 성장률을 보여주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미국의 해외 성장, 미국의 수출 성장이 이제 촉발이 되게 됐고, 그럼 신규 수요가 나타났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마침 다른 요인들도 개선되고 있는 시기와 맞물렸기 때문에 3차 사이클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감히 좀 추정하기로는 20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도 업종 평균이 12배 정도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9배 정도 된다라고 봤을 때 PER 기준으로 조금은 아웃퍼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반기에 실적이 더 좋다라는 걸 말씀드릴 때 15배까지는 업종 평균이 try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관세랑 관련된 얘기를 하면 사실은 수출 기업들한테 타격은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게 되게 안타깝게도 제가 계속 수출을 강조를 했지만 지금 사실상 숫자가 수출 쪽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기업은 삼양식품이 거의 유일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은 뭐 여기보다 더 지금 늘어나서 1분기 기준으로는 이미 80%를 능가하는, 그러니까 내수보다 해외 포션이 훨씬 더 많은 기업입니다. 그 오리온도 중국 비중이 많아요. 그래서 66% 정도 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고, 제당은 5대5 정도 되고, 농심은 아직은 내수가 많습니다. 한 30, 40% 정도가 수출이고요. 그러니까 수출, 해외, 현지 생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풀무원, 롯데웰푸드, 빙그레, 교촌 F&B 이런 것들은 사실은 30% 언더입니다. 그래서 관세 영향을 얘기를 할 때는 사실은 삼양식품, 그리고 뭐 제가 여기엔 안 적었지만 뭐 KT&G까지 조금 이제 수출 기업으로 볼 수가 있어서 조금 타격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다른 제조업 업체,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나 자동차나 이런 것들과 다르게 필수 소비재라는 점에서 사실은 그렇게 영향이 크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이제 불닭볶음면 판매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소비자 가격 같은 경우에도 미국은 뭐 3,000원 이상이겠죠. 근데 그 가격 자체가 절대적으로 그들이 원래 먹는 뭐 파스타랑 비교를 해도 절대적으로 싸다라는 겁니다. 그럼 관세의 영향이 뭐 10%, 35%에서 45%까지 만약에 최악의 상황에 붙는다. 그러면 이렇게 삼양식품처럼 압도적인 브랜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업체들은 단가를 올리면 됩니다. 이건 저의 의견인 거고요. 회사가 뭐 올리겠다라고 아직 말한 건 아니고, 가격 인상을 해외에서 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익의 스프레드는 사실은 그대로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가격 저항이 올 것이냐. 뭐 그냥 막말로 3,000원에서 뭐 4,000원 이렇게 올린다고 해도 미국의 소비자들이 사지 않을 것이냐. 아닙니다. 수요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1분기의 상황을 말씀드리더라도 불닭까르보는 미국의 어떤 지역에서는 또 쇼티지였습니다. 그만큼 지금 오히려 full capa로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IP의 경쟁력이 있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3,000원에서 4,000원, 5,000원으로 올린다 한들, 그 관세만큼의 가격을 올린다 한들 가격 저항에 그렇게 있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사실은 음식료 업체에서 가장 걱정이 되는 삼양식품도 무풍지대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오리온이나 이런 기업들은 미국 포션보단 중국 포션이 훨씬 큰 기업이고요. 그리고 제당이나 농심은 현지 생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미중 갈등 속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 관세의 영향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줄 것 같지 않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탑픽은 네, 제가 휴대폰을 저기 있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제 휴대폰 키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삼양식품입니다. 봉지거든요.
강흥보 대표의 트레이딩룸 초대에서 발행되는 트레이딩북 시리즈는 기술적 분석의 기초부터 실전 매매 전략까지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확신을 더해줄 수 있는 강흥보 대표의 조언까지 담겨있는 트레이딩북 시리즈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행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최강천 본부장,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